안녕하세요, 맥튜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드디어 지배자의 날개와 헌신의 날개를 얻어보도록 할 건데요. 지금 저 같은 경우는 부두술사의 정점 빼고는 세트 던전을 모두 완료한 상태예요. 그래서 부두술사 같은 경우는 이제 지옥니 세트 던전만 완료를 하면은 헌신의 날개와 지배자의 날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제가 세팅은 따로 영상을 만들어서 소개를 할 거고요. 이번 시간에는 날개 먹는 영상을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너무 기대돼요. 위치는 일막의 왕가의 묘실로 이동을 해줍니다. 왕가의 묘실에서 위쪽으로 쭉 이동을 해줍니다. 와, 날개 너무 기대된다. 드디어 나도 먹는구나. 지배자의 날개와 헌신의 날개. 뭐야?
맥튜브.
세트 던전 가는 길까지 조금 난이도를 낮춰야겠다. 요 정도면 되겠죠? 야, 왜 이렇게 세? 날개 한번 먹기 힘드네. 원래 이렇게 약하나, 부두술사가? 저 같은 경우도 부두술사가 주캐가 아니기 때문에 왕가의 묘실에서 포탈을 타고 쭉 이동을 하시다 보면 위치는 요 정도에 있어요. 세트 던전 정확한 공략이나 이런 거는 제가 따로 영상을 만들어서 올릴 테니까 오늘은 날개 얻는 데에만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너무 기대된다. 일단은 좀비들께하고 덩치가 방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첫 번째 목표를 완료하고 이제 나머지 적들을 잡을 때 이제 그때 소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세트 던전 두 번째 목표를 보면 독피해 받지 않기가 있어요. 주요 목표 중에 그것 때문에 마라의 만화경을 착용을 했습니다. 모든 독피해를 막아주는 옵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필수 아이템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날개 먹으러 가자! 뿅! 20마리를 처치하라고? 죽음의 벽 한 마리 한 방에. 아야, 아파. 이거 20마리 어떻게 잡아? 모아주고 이렇게 하면 되나? 일단 저도 처음 도는 거기 때문에 맵에 적이 얼마나 많은지부터 파악부터 할게요. 그리고 전략을 짜야 될 것 같아요.
지랄하고 자빠졌네.
일단 20마리 이거 한 방에 잡는 거 좀 쉽지 않겠는데? 아씨, 일단 적을 다 끌어 모아야 될 것 같아요. 나이스. 성공. 첫 번째 성공했습니다. 성공했고, 모아주고. 적이 생각보다 많이 없네요. 생각보다 적이 없어. 지금 세 번을 더 성공을 해야 되는데, 기사단원을 빼도록 할게요. 얘가 지금 자꾸 방해를 하네. 적을 이렇게 모아서 모아서. 야, 20마리 이거 어떻게 잡지? 생각보다 빡센데? 큰일났다. 아, 그리고 맵이 상당히 넓어요. 넓어가지고. 여기 좋다. 여기다, 여기네. 여기야, 여기야, 여기야. 피라냐로 모아주고 그 다음에 죽음의 벽을 사용하면 되네요. 지옥니 세트던전 같은 경우는 시간 관리를 잘해야 되겠다. 1분 30초 남았는데 나머지 적은 105마리가 남았기 때문에 충분히 클리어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문제는 이제 시간이야, 시간. 아, 돌려보내. 돌려보내고 적들을, 오, 여기 좋다. 여기 좋네요. 여기 적 많아요. 시간이 문제다, 시간이. 적을 모아서 모아서. 와, 실패야? 여기서 성공해야 된다, 꼭. 뭐야. 와, 실패. 20마리 두 번 하려고 했는데 저기 39마리밖에 안 남았네요. 아, 나 진짜. 일단 헌신의 날개는 얻을 수 있겠다. 일단은 지배자 등급은 완료 못했고, 일단 날개 하나는 얻었습니다. 일단 날개부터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마을에 돌아가서, 기대돼. 헌신의 날개인가? 보자. 업적에서 헌신의 날개는 획득을 했습니다. 획득을 했고, 지배자 날개만 먹으면 되는데 날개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와, 개간지인데? 약간 용기의 날개랑 좀 비슷한 느낌인데 녹색으로 날개가, 와, 이거 악사한테 진짜 어울리겠다. 와, 지린다.
이 안에 너 있다.
와, 헌신의 날개 개간지인데? 뭔가 부두술사랑도 되게 어울리지 않나요? 그럼 얼른 세트 던전에서 지배자의 날개도 한번 얻어보도록 할게요. 등깃발 보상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마법사 요거네요, 요거. 정점의 깃발은 이제 다 똑같이 생겼기 때문에 뭐 딱히 이쁘거나 그런 거는 못 느끼겠는데, 빨리 지배자 등급까지 완료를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개간지. 이렇게 해서 날개가 지금 8개가 됐는데, 이제 지배자의 날개까지 해서 총 9개가 되겠네. 그럼 바로 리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